Ultimate's ready. Say the word and we'll be in the clouds.
바로 앞에.
와, 뭐야 이거.
어, 뭐야?
어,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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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개 잘 쏴.
이거 궁, 아니 이거 궁 뭐야? 궁이 왜 움직여?
응? 궁이 움직인다고?
에?
와, 이 새끼 핵쟁이네.
어, 시어궁 날아가는데? 저거
나도
헐, 뭐야?
보이죠?
봤다. 나도 봤다.
<laughs>
아,
헐, 뭐야?
시어궁이 시어궁.
핵쟁이 새끼, 씨. 아, 이 핵쟁이 새끼.
아니 이 새끼 뭐야?
Frag out.
근데 이 새끼.
아니 근데 진짜 아, 궁 썼는데 나를 정확히 때렸다니까.
Let's get you a do-over, huh?
맞아. 진짜.
어이가 없네.
근데 저기서 한 팀 끝남. 핵쟁이가 끝냈을까?
아,
Healing up.
이거 힘을 모아서 핵쟁이 처단해야 된다, 이거.
가보자고 가보자고.
맞아. 야, 우리가 양각 잡아야 된다, 얘들아. 여기 얘네 핵쟁이다. 방금 전에 시어궁 날아가는 거 너네도 봤지?
진짜 되게 당황스럽네.
진짜.
<laughs>
미친.
왠지 아무리 뛰어도 시어궁이 빠지지 않더라.
Down to us and them.
어, 저 어이가 없어가지고.
저기 다른 팀 붙었는데
우리 왔는데?
뒤에 뒤에 뒤에. 와, 나 뭐에 맞는 거야 지금? 와, 개 아픈데? 어? 이거 shield 좀 켜줘.
막아줄게, 막아줄게. 아, 제발, 막아줄게.
아니, shield shield shield!
나 막아줄게, 막아줄게,
개새끼! <laughs> 하나 다운, 하나 다운! 잠깐, shield shield shield!
막아줄게, 막아줄게, 막아줄게.
오케이! 아, 미친, 저 새끼 개피인데. 아, 개 아까워.
아, 아까워.
아, 우리 좋았는데.
아, 잘 막았는데, 아, 너무.
아, 그니까. 아, 로바 저 새끼 뭐했저 새끼야. 지금 개나 되네, 일어나서?
아,
어? 일어나서 개나 돼.
와, 시연에 졌다. 얘네가 이겨,
Nice.
핵쟁이.
아, 시어 신고해야 되는데.
핵쟁이 죽었네.
아, 씨야, 핵쟁이들. 아. 나 핵쟁이한테 안 맞았나?
아니, 진짜.
시어. 아, 시어, 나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네? <laughs> 나 신고 못함. 시어한테 안 맞아서.
아, 나도 못하는데. 아, 진짜.
아, 마지막에 쟤네랑 싸워가지고 쟤네 kill log만 잔뜩 있네.
아, 아, 진짜 이게 뭐야?
아.
<laughs>
아, 존나 웃기다.
아, 이거 저장해야지. 시어공 날아가는 거?
<laughs> 무슨 풍선 날아가듯이. <laughs>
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.
나 놀이공원 온 줄 알았어. 무슨 풍선 날아가듯이 막.
<laughs>
진짜.
그랬다니까?
아, 진짜 어이없어.
어이가 없네.